동생 나플, 분나풀분 나, 핑보주, 나 팔어, 핑보, 잠깐, 아 저도 없네. 야. 어쌔신 강력하네. 서브캐 좀 볼까. 이건가 라디오스타? 폭죽 수르타냐? 폭죽 수르타네 어디 있지? 버린 거 같은데. <laughs> That is beautiful. w 가 아니 내가 까 r e you? Where 아 e r e you? Where were you? w h e 시작할 때 주는 수류탄이 스루타인이 개전스 수류탄이라는데 위로 막 날라가는 거 아니야? 아 그랬어? 몰라. 뭔가 어, 어 슬러그 이거 막 날라가던데? 슬러그. 어 레벨 이 낮아서 못 쓰잖아, 근데. 에디트 쓰는 거 아니야? 나꽉차대 잠깐만, 나 팔고 올게 다 아야 안팔 거야, 씨발로아 씨발? <laughs> 이거 캐템 필요 없잖아, 퀘스트에서 준 거. 좋은 건 좋아. 좋은 건 도나, 존나 좋은 것도 있어. 퀘템 그 중에. 이 크리치 존나 좋은 거 같은데, 아무리 봐도. 안쓸 거야, 나는. 왜? 자격이 더 데미지 더 많이 나오더라고. 근데 연사가 훨씬 빠르잖아. 3, 4천 차이나던데, 데미지. 그수류탄랩자가 본인 랩제로 된다는데 레벨 올라가면 같이 오거나 봐. 개사기 채널. 공가 뭐야, 여기 뭐 하러 온거야 여기 맨스가 뱅케만? 아, 이어맨케가 3000레벨이야? 씨발, 맨쳤가3 0레벨이야맨키 미쳤나 0 0레벨이야 맨키가 3 0 0 0그벨이야 맨키가 3000레벨이야? 맨키가 3 0 0 0레벨이 니네 부활만 해주면서 수납만 뿅뿅뿅 하면 되잖아. 지금 하는 거랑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, 음.. 어쨌든. 뭐야, 이거? 일단 <목소리> 먹고 온다, 그래, 좋은 자세다 급하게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다. 다 먹었다. 끝이야? 야, 토니도 내가 토니도 내가 토니도 내가 토니도 내가 토니도 내가 보니까 내가 토서도 내가 토니도 가니가토니내가 미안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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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기세다 이 기세다. 7 0 짜리라 가지고. 그러면 나한테 데미지 테스트를 하는 거야. 네. <laughs> 안 찍어버린다 이거. 찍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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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찍고안 빠지고 g m 이번엔 라크야? 라디 a large pile of money just because I like 고득하이죠. 여기 안내래 도움이 아까 파이프 있던 곳이야, 이때 에피소드 래안녕 s t o c s it is you finally a fan yes high i g corner what the b t i n d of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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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is oh e chosen one quickly into my store we have a moment to lose 씨 바로 그만 뭐야 히키 아.. m an 가 언제 혼자 저런데 가 o s t n 어 t a hero. You can't be saying that the prophecy s p o k 주 a u s e a 망놈! In <açıl,"1> 아, 아니, 아니, 아이 전해 주다 당신이 나를 죽이다 나의 이다 나의 이다 여기서 안 움직일래! Irecha Iwechan Subu Anago Bainman Aningitoku Irechan Subu Jumhamasa n a b a n g i t o a n I am going to save the galaxy. a m e d with the evil smasher given to me by the wise seer Marcus, I will head into the heart of s h a t t o o t Cauldron and cleanse it of evil. I always knew I was destined for greater things. i must go find my destiny t e <laughs> 뭐 구경해야겠다 야, 골리앗 배대스 만들어 놨어. 니네를 위해서. 아진자 씨. 니네는 아니지. 난 여기가 거기 없거든. 씨발. <laughs> <laughs> 너 어느 너, 너 어디 냐 대해 <laughs> <laughs> 난 거기 없거든. 김오찌! <목소리로> 한국어 <목소리로> <목소리로> 김오찌가 아니고 김오찌 랬다 텔, 텔, 텔. 또왜 왔어? 가만있지? 누구다? 그래, 임마, 너, 임마, 너. 여러모로 도움이 안 아니, 되는 거예 저기 슈퍼베데스, 슈퍼베데스, 너네들을 여기. 위해서 만들어놨어. 네, 난 여기 있기 때문에 소용이 없지. 나안 걸려서 죽게 만들 생각이지. 술래 걸렸어. 아니, 이쇼뭐 하냐? <laughs> <할> <laughs> <laughs> 응원이에요. 응원. 오 축구 떼고 춤 어딨어? 이건 못 살리겠지? 시발 이 시야가 안 나온다. 좋겠다. 그 <놀람> 진짜 안 끼는 마냥 같다

야 여기 나갔다 들어오면은 처음 시작점으로 가지 않을까? 진짜 먼저 죽어봐죽는걸로는 안되고 진화, 4종 진화까지 있어요 4종 진화하면은 템잘 준다는데? 저거 진화시키는거 힘 들어가야 되나봐 포 베덱스가 끝 아니야? 슈퍼베 e 스부터다더 가나봐? t h 지나라 g 데 n 다 나가 봐. 와, 보물 지도다! i 다 o d 빡쳤어. g u 다 나가봐. 어, 나가봐. 어디 g 나가. 방에서 오. 저장하고 그 나가 t 음. 왜방 다시 a b 어. <놀람> 제발 거체 뭐와 연결이 안 돼요 To wait for my meals! 속성이다. 어떤 냐이어 쉬는 시간만 지면 아이들 놀으나 <laughs> 아, 이는왜 누르는 거야? 오케이 너네 한 번에 못 가게 하려고. 오호. 오호. 릴 <laughs> 레이스. <밀려 있어. 웃음> 이 앞이라는데. 패스 이거밖에 없네 근데. 아 씨발. <laughs> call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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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ke that, you stupid wreck. Try dropping a deuce on my OutRunner now. You're done enough. 집에 너차 차 타고 잡는다. 건벼라, 세상아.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 아, 이 아, 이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 아, 이그 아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거 아, 이거, 아, 아니, 네. 야, 이 거야. 야, 왜, 야구냐 응? 씨바. 이거 아무리 멀리 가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. 저 이동을 갈 거야. 고 쐐기다. e n o 겠지 뭐야, 뭐야, 뭐야. 뭐뭐나 맞았어. 왜 술사 이게 터놓돼 있냐? 네, 네 사실, 그러니까 죽은 걸로 나오는데? 클렉트랩 말걸기 전에 플러스 말다 걸면 템템 준다는데. 에이! 이거 Those projects I was working on, they're kind of loose. Do me a solid and get rid of them, would you? You know, if you really think about it, this is kind of your fault. Plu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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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us 언제? 네. 랩이 엄청 많았구나 너네 이거 다.. 다녔구나? 그때 그러니까 누가 L 눌렀다 처음으로 L 눌러본가 지금? 어 <laughs> <laughs> 아우 존나 왔다갔다 걸리네 귀찮게 무슨 캐야로온 거야 여기 네. 메인캐 어, 어디야 메인캐 이거 됐어요 아 이거 하는 거야 깨던 건 마저 깨야지 그럼. 스 h 이 stag, 렉, 어디 g s of a wreck, and t 오? 오? 개소리야? <목소리> 어, 없나? 뭐? 니네가 안 죽을 것 같으니까 얘네들을 묶어놓고 패야겠다. 죽는 시간도 길어지지 않아 <목소리> 몰라, 스킨이 응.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보존만 응. 존나 찍어서. 늘어나는게 있을것 도 같은데 근데 안통하는 애들이 존나 많아서 입 벌려야 알 들어간다 좀좀 시켜주세요. k <laughs> 전 시켜도 안 쏘는데요, 님들이. 아, n t you g e i d a l m o s t f i n i s h my comic collection. One hundred dollars. Stop screaming! 장나해 이거. 네, 광역 쓸라고 들어가 보니까. 아, 폭.

왔다고 그래. 와. 자라. 지 So 네 줄이 뒤질라 그런다. 끌리고 <놀라> <이 놀라> 있다. 걸린다는 말은 마지막 폴리지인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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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리지인 e 폴리지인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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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리 안돼 힐하면 안 죽잖아요. 이럴 때는 경험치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힐 해줄 텐데. 응 그러면 힐 해줄지 내가. 퀘스트가안 안 뜨네. 멀리도 안 손데이게 초, 쪼랩 지역 아니야, 이거? 응. 파이어 호크 나오는 곳이잖 아이들이 죽을 일 없겠군. 어, 한 번. 신났다 누가. 어, 한번 나와. 킬립들이왜 왔어? 나도 비실드 먹고 싶다 시바. 벙커 잡음 나와. 한번잡아줘 벙커 잡았잖아. 뛰는 거다 벙커 끼는 벙커 장. 뭐 잡을 게 없어. 벙커 잡았잖아. 또 나와 고기 가면. 아 그래? 기름체 어디 있어요 여기 어 <laughs> 실험체. <laughs> 옆길이야. 옆길이라는데. 이런가? <laughs> 던길말말옆옆은은어지지여올올마마헤 헤매는 것 같아. 아 i v e a bad 무 d e a I don't give a bad idea. I don't give a 아이 파이 뭔가 어디 꼭 어디 꼭대기에 있다는 거 보니까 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뭔가 <laughs> 본데 왠지 내가 제대로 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다. 뭐 어, 여기 막힌다.